예, 인피니티 Q 칠십 하이 버전입니다. 하이 버전 그럼 터치가 되죠. 이렇게요. 유에스비 aux 이용해서 설치해 볼게요. 인피니티 Q 칠십 하이 버전, 하이 버전 그러면 순정 공조나 오디오가 터치가 되는 차량입니다. 많지는 않아요, 이 차가. 그리고 이렇게 유에스비 aux 이용해서 순정의 아이팟, 아이팟 모드를 활성화해서 음성이 연결됩니다. 자, 인피니티 전용. 이게 조금 모양도 약간 틀려요, 하이 버전은. 설치해 볼게요. 네, 인피니티 엠 삼십칠 큐 칠십은 어, 탈거하는 방법은 거의 비슷해요. 기어봉 쪽에 있는 이 가죽 부츠를 내리면 안에 고정핀이 있습니다. 이 고정핀을 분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차분하게 이제 몰딩 하나씩 하나씩, 좌우 몰딩, 가운데 몰딩, 볼트, 여기 쭉 탈거해서 모니터까지 올라가 볼게요. 네, 기어봉 주변 커버 이렇게 탈거했어요. 이제 오디오, 오디오가 틀립니다. 로우 버전하고 하이는요. 차분하게 하나씩 하나씩 탈거할게요. 인피니티 Q 칠십 하이 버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송풍구하고 시계는 새로운 마감재 이전 설치될 거예요. 자, 모니터 오디오 탈거해 볼게요. 네, 하이 버전은 이렇게 커넥터도 들어가는 모양이 틀립니다. 자, 여기까지가 탈거가 됐습니다. 기존에 차 출고할 때 작업되어 있는 내비게이션 관련된 배선들이 좀 있어서 순정 원복하고 나머지 작업 꼼꼼하게 들어갈게요. 차량 출고 시 장착되어 있는 구형 내비게이션도 관련된 부품 다 탈거할 겁니다. 하이 오디오는 모양도 틀리고요. 뒤에 있는 잭도 틀려요. 이거 보시면, 그죠?
예, 배선 in out 되는 곳 확인하면서 꼼꼼하게 정리해 볼게요. 네, 오디오에서 in out 되는 배선은 다 연결하고 잭도 한 번씩 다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오디오 조립 할게요. 네, 현장에서 아름답게 테이핑된 배선들이 멋있게 정리되고 있죠. 모니터 준비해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네, 송풍구하고 시계는 새로운 마감재 이전 설치될 거예요. 오늘 설치하는 제품은 하이 버전입니다. 하이. 영상 선이 아예 틀려요. 네, 부품 분리해서 깔끔하게 조립했어요. 여기까지 정리됐습니다. 인피니티 Q 칠십 디젤 차량입니다. 하이 버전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작업 다 했고요. 나가서 세팅해 보겠습니다. 인피니티 Q 칠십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는 원래 사용하시던 순정 카메라 배선을 확인해서 연결했어요. 인피니티 Q 칠십 디젤 차량입니다. 여기 보시면 조구가 좀 틀리죠? 모양이. 순정 모니터가 터치가 되는 옵션이 들어가 있었어요. 인터넷 연결해서 지금 필요한 어플들 설치하고 있습니다. 언어는 한국어로 바꿨고 시간도 한국 체크했어요. 필요한 어플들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고 전체적인 사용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갑자기 눈이 와가지고 여섯 시 오십 분부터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많이 녹았네요. 네, 지피에스도 전용 어플로 수신을 체크하면서 안정적인 곳에 고정했어요. 네, 지금 필요한 어플들 설치하고 업그레이드 하면서 지피에스도 전용 어플로 테스트했습니다. 키보드가 지금 안 깔려 있어요. 지보드나 네이버 키보드 설치하신 다음에 활성화하시면 돼요.
네, 이러면 G보드가 세팅이 됐어요. 네이버 키보드 이용해서 현위치도 확인했고요. 한글 키보드도 잘 되는 거 확인합니다. 유아이가 아예 틀려요. 그죠? 저희가 보고 유아이가 아예 틀리고, 지금은 이제 아이팟 인식이 돼 있죠. 이 아이팟을 이용해서 차량 스피커로 소리가 날 겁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이 순정이 뭔가를 블루투스 오디오로 뺐으면 이 버튼만 누르면 바로 소리가 나요. 억스라는 버튼이요. 이 차에 원래 억스가 없는 겁니다. 이 버튼에만 에이유엑스가 써 있어요. 아이콘 하나씩 설명해 볼게요. 내비게이션 그러면 자주 사용하는 내비를 링크를 걸 수 있는데 지금 카카오 내비죠. 카카오 내비는 계정 등록해서 쓰시면 되는데 다른 내비로 바꾸겠다 그러면 세팅에서 카 인포테인먼트 들어가시면 내비게이션, 여기서 원하시는 맵을 선택하시면 바깥에서 눌렀을 때 링크 걸립니다. 차량 장치 관리자는 순정이에요. 순정 오디오 화면, 여기 아예 들어있는 순정. 미디어는 글로브박스에 유에스비 빼놨습니다. 스틱 메모리 이용해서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사용할 수 있고요. 유심도 슬롯이 하나 빠져 있어요. 유심은 자동차 내비게이션용 마이크로 사이즈, 스마트폰용 유심이 연결됩니다. 유심 받으실 때 혹시나 직영점, 만약에 그 엘지 유 플러스는 고객센터에 전화하셔서 받으시면 되고, 받았는데 유심이 정상작동 안 한다 그러면 메인폰에 유심을 연결해서 강제로 데이터를 터트리세요. 인터넷 되는 거 확인하고 끼면 대부분 다 잘 되고요. 엘지 유 플러스는. 케이티, 에스케이티는 대리점 말고요. 직영점, 프라자나 직영점 가시되 데이터 나눠쓰기 유심, 자동차 내비게이션에 사용할 유심을 신청하시면 뭐 태블릿이냐 스마트폰 물어봅니다. 그러면 스마트폰용. 사이즈는 아마 대부분 다 요즘 마이크를 안 줘요. 그냥 나노 주면 다이소에서 어댑터 천 원짜리 껴서 마이크로 사이즈로 만들어서 끼면 되고, 혹시나 꼈는데 뭐 쓰리지 뭐 이렇게 인식은 되는데 정상 작동을 안 한다 그러면 등록이 기타 기기 오픈 모델로 돼 있는지 한번 확인해 달라고 하시면 바로 해결이 대부분 됩니다. 어, 유심 얘기하다 보니까 이거를 알려드려야겠네요. 세팅에 가면 유심 받을 때 기계 정보 보통 이렇게 물어봐요. 여기 보시면 세팅에 휴대전화 정보라고 맨 밑에 대부분 다 있습니다. 여기 보면 아이엠이아이, 이걸 사진 찍고요.
일련번호 모델 이렇게 해서 받으시면 돼요. 블루투스는 어, 순정 통화는 그냥 순정 쓰십시오. 순정 원래 이렇게 이거 이용해서 이렇게 아마 인피니티가 이거 누르면 뭐 마이카 뭐 이렇게 이름 얘기하면서 이렇게 등록되는 과정이 있거든요. 순정 통화는 순정을 사용하시고, 블루투스 통화는 얘는 페어링하는 이유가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하시는 분들, 블루투스 페어링 한 다음에 폰 링크를 누르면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이 돼요. 이게 자동 연결을 끄는 이유는 이게 블루투스가 연결되면 무조건 자동으로 넘어가져요. 그러면 제가 인터넷을 연결해서 어플을 다운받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자동 연결을 꺼놨습니다. 대시보드 그러면 그냥 디지털 계기판 모드입니다. 나머지 앱은 앱방이고요. 이제 필요한 어플들, 키보드, 뭐 천진 쓰시는 분들은 네이버 쓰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지보드 많이 쓰니까 설치해놨고, 혹시 몰라서 뭐 멜론이나 지니뮤직, 라디오 어플, 그 다음에 지피에스도 수신 확인하면서 허용오차 일 되는 거 확인하면서 고정했어요. 나머지는 내비도 지금 필요한 거 유튜브, 유튜브 뮤직까지. 구글 플레이스토어는 제 계정 삭제해놨습니다. 예, 세팅에 들어가 보면 뭐 크게 볼 건 없지만 뭐 인터넷 관련해서 계정 지울 때 뭐 시간, 언어, 휴대전화 정보 뭐 이렇게 있고요. 카 인포테인먼트 들어가 보면 이제 이렇게 일반 들어가면 슬립 모드라는 게 뭐냐면 슬립 모드를 온하면 빨리 켜집니다. 완전 꺼지는 게 아니죠. 매번 슬립 모드. 근데 나는 완전 꺼졌으면 좋겠다. 그럼 이거를 오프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뭐 화면 설정, 음량 조정, 사운드 이퀄라이저. 사운드 이퀄라이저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어, 원차의 사운드는 원차에서 있는 사운드에서 조정하시고, 보통 안드로이드 모니터나 올인원들이 뭐 이렇게 음향 기계들이 아니니까 듣고 싶지 않은 음을 좀 거북한 걸 자를 때 이렇게 들어가 보면 밴드가 있잖아요. 저음부터 보이스 대역, 고음까지 있으니까 듣고 싶지 않은 부분을 자를 때 쓰는 거를 권장합니다. 후방 카메라는 순정, 원래 사용하는 큐 칠십 순정 후방 카메라 라인을 그대로 그냥 연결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를 확인합니다. 이러면 전체 작업이 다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어플 두 가지 쓰는 거는 워낙 많이 아시는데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저희가 원하는 어플, 사용을 해야 되는 어플들을 열고
다시
드래그. 회색 박스가 반 찰 때까지입니다. 가다가 이렇게 멈추면 안 차요. 쭉 밀어서 반이 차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반반 쓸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어플 두 가지 쓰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오늘도 출근 전 한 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